교육률이 높은 나라인 대한민국. 그만큼 입시 경쟁도 치열한데요. 성공을 위해선 철저한 입시 전략이 필수입니다. 이로 인해 학생 개인의 학습 수준과 능력에 맞춰 사교육에 도움을 받기도 하는데요. 남다른 노하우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다는 입시 맛집을 지금 만나봅니다. 지난 주말 공부 열기로 뜨겁다는 대구의 한 학원을 찾았습니다. 바로 수학 전문 학원인데요.
저 좋은 대학을 가고 싶고 이제 성공하고 싶으니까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하는.
의사가 되기 위해서 주말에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꿈을 이루기 위해 주말도 반납하고 불철주야 공부에 열을 올리는 학생들.
누나도 여기 다녔었고 친구들도 많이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 열심히 하시고 잘 가르쳐 주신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듣고 해가지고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렇게
이 학원은 일대에서 우수한 강의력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지금 고3 미적분 수업이었는데 기본적으로 저희는 의치한약수를 지망하는 아이들을 중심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상위권으로 도약하고자 하는 학생들이 실력 향상을 위해 이곳에 많이 찾아온다는데요.
저 꿈은 현재 이제 의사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꿈은 의사입니다. 해외에서 하는 의료 선교가 너무 하고 싶어서 꿈을 꾸게 되었어요.
의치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나머지 과목이랑 수학을 다 잘해야 되겠지만 수학 자체가 표준 점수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반드시 수학을 잘 쳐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통적인 방식은 식을 정리해서 푸는 방법인데 오늘은 그래프로 접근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알겠지?
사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다양한 문제풀이 방법을 익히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선생님이 약간 스킬 같은 것도 많이 가르쳐 주셔서 문제 푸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엔 또 다른 원장님의 강의실로 향해 봅니다.
그러면 여기다 적용하는 거야. 일반식에다 적용해.
문제풀이의 정확성을 올리기 위한 수업인데요. 학생들의 실력 향상을 위해 학원은 물심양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임쌤은 약간 스킬 위주로 알려주시고 김쌤은 문제를 끝까지 풀어주셔가지고 약간 시험장에서도 적용해 볼 수 있게 좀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원장님들의 열띤 강의가 이루어지는 바로 그 시각.
옆 강의실에선 조교들이 분주합니다.
저는 학생들이 원장님 수업 듣고 이 강의실로 이동하면 과제를 검사하거나 시험을 감독하는 역할을 맡고 있고 오늘 배웠던 내용을 끝까지 이해하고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수업 후 전담 조교들이 학생들의 복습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이 학원 출신입니다. 학원에서 5년간 배우면서 치과대학 진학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고 그래서 주말마다 나와서 학원 후배들 봐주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치대생이에요?
네, 지금 치대 1학년입니다.
이곳의 조교들은 모두 이 학원 출신의 의치대생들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직접 입시를 치렀다 보니까 제가 공부를 하면서 시행착오나 경험 등을 통해서 학생들한테 도움을 주는 것이 보람도 느끼고 재밌습니다. 네, 이거 한 장씩 받으시면 됩니다.
전담 조교와 함께 배운 것을 꼼꼼하게 복습시키는 것이 학생들의 최상위권 도약을 돕는 이곳만의 노하우입니다.
정윤 씨, 갑시다.
갑자기 한 학생을 따로 불러내는 조교, 바로 면담을 위해서인데요.
수학이 50분 안에 많은 문제를 풀어야 하는데 이 정해진 시간 안에 어떻게 수학 문제를 정확하게 푸는지 잘 모르겠고.
그런 긴장감을 이겨내는 훈련은 문제를 20문제를 잡고 시간을 50분을 두지 말고 40분 정도로 짧게 잡고 그 안에 문제를 다 풀고 검산까지 하는 훈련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게 중요하고요.
조교는 선배 입장에서 학생에게 공감하며 멘토 역할도 겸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원장 선생님보다는 조교 선생님들이 나이 차이가 덜 나서 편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 고민을 쉽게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한편 강의를 마치고 사무실로 돌아온 원장님, 잠시 숨을 돌려보는데요.
어, 들어와. 안녕. 일로 와, 일로 와. 어, 됐어.
여기서요. 이 뭐지?
어,
문제 자체는 이해가 되는데 이 절대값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음. 아, 그래?
수업이 없을 땐 학생들은 자유롭게 선생님께 궁금한 것을 서슴없이 물어볼 수 있다고 합니다.
개별 질문을 통하여 어려운 수학적 문제를 해결해서 학생 스스로 자기주도적 학습이 가능하도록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공부는 누가 대신해 줄 수 없기에 학생들의 자기 주도학습을 이끌어주는 이곳.
공부적으로 어려움이 많았었는데 이 선생님과의 상담 이후에 좀 더 그런 고민들을 해결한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학생에게 동기부여를 하는 것이 곧 성적 향상의 지름길이라고 하는데요.
수학을 많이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있다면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개념 위주의 반복 학습, 동일 유형에 대한 많은 풀이, 그리고 끝까지 긍정적인 마음을 놓지 마시고 잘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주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원하는 꿈을 이루기 위해 오늘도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치열하게 달리는 수험생들. 여러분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